이 사도 바울이 계속해서 이 죄와 은혜에 대해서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이번 주일날 사부 예배에는 그 고신대학교 우병훈 박사님이 오셔서 이 로마서에 대해서 전체적인 이렇게 특강을 해주십니다. 로마서를 천사백 번 읽고 만 번 읽는 게 꿈이라는 신학 박사가 오셔서, 그 부인은 가정법원 부장판사고, 또 이 목사님은 아주 이렇게 서울대학을 나오고 가장 그 신학적인 그 교리를 재밌게 은혜스럽게 잘 전하는 교수님이에요. 음, 로마서가 좀 어렵고 또 중요한 성경인데 어, 이번 주일날 사부 예배에 참석을 하시든지 또 유튜브로 그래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말씀 십육 절을 보겠습니다. 바울은 계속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믿음으로 구원받은 자는 다시는 죄에 빠질 수 없다는 것을 이제 강조하고 있습니다. 너희 자신을 종으로 내줘 누구에 순종하되 순종하는 받는 자의 종이 된다. 이 군대말로 줄을 잘 서야 되는 거예요. 누구의 종이 되느냐가 중요합니다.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를 수가 있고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를 수가 있다. 사탄 마귀의 종이 되어지느냐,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 되느냐, 이에 따라서 소속과 신분이 열매가 달라지는 거잖아요. 십칠 절을 보겠습니다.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내가 본래는 죄의 종이더니 너희에게 전하여 준 바 교훈의 본을 마음으로 순종하여. 원래는 죄의 종이었지만 이제 복음을 전해받아서 십팔 절에 죄로부터 해방이 되어 의에게 종이 되었느니라. 이 징글징글한 죄로부터 이제 해방이 되어서 의에게 종이 되었다. 십구 절 너희 육신이 연약함으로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여 하나님의 영광에 이를 수가 없고 육신은 연약한 존재다. 내가 사람의 예대로 말하니, 사람의 예대로 말한다. 이 말은 이해하기 쉽게 예를 들어서 설명한다. 사람들이 쉽게 알아듣도록 설명한다는 말입니다.
전에는 너희가 지체를 부정과 불법에 내주어서 불법에 이른 것 같이 이제는 너희 지체를 의에게 종으로 내줘 거룩함에 이르라. 너희 몸을 의의 병기로 내줄래, 죄를 짓는 도구로 쓸래. 웬만한 건 다 몸으로 때운다 이러잖아요. 그죠? 너희 몸을, 너희 지체를 부정과 불법에 내주면 죄의 종이 될 수밖에 없지만은 너희 지체를 의에게 종으로 내주어서 마침내 거룩함에 이르라. 그 김양재 목사님 같은 경우에는 가정의 목적은 신랑 신부가 행복하게 사는 게 목적이 아니라는 거예요. 거룩을 이루라는 거예요. 가정에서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거룩을 이루면 행복이다, 웰빙이다, 성공이다, 축복이다, 형통은 저절로 온다 이러잖아요. 그래서 우리 몸을 내가 어떻게 쓰느냐. 날씨는 추워지고 몸은 피곤하고, 날씨가 추워지면 이렇게 아침에 일어나기가 힘들어요. 이불 속에 더 오래 있고 싶어요. 찬바람이 싫어요. 그런데도 우리 몸을 기도의 자리로, 은혜의 자리로 이렇게 이끄는 걸 자꾸 이래 경건에 이르기를 연습해야 되고 거룩함에 이르도록 해야 되지, 죄의 욕망을 따라가면 이건 사망에 이른다는. 너희 몸을 어느 도구로서, 죄의 도구로, 병기로, 의의 병기로 써서 거룩함에 이르느냐, 행복함에 이르느냐. 왜 행복이 목적이 아니고 거룩이 목적이 돼야 될까요? 행복하려고 하면 막 좋은 게 좋은 거예요. 계속해서 맛있는 거, 좋은 거, 즐거운 것을 따라가다 보면 죄를 짓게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룩함에 이르는, 그렇게 우리의 몸을 자꾸만 신령한 젖을 사모해라. 은혜 받는 자리에 의도적으로 내 몸과 마음을 밀어넣어야 된다. 의의 도구로 써야 된다. 이십 절 말씀을 봅니다. 너희가 죄의 종이 되었을 때는 의에 대해서 자유로웠느니라. 하나님 눈치를 안 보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에 대해서 부담을 안 느끼고 죄의 종이 되어서 죄를 짓는 데만 열심을 내는 거예요. 이십일 절. 너희가 그때 무슨 열매를 얻었느냐? 나무는 열매를 보고 안다. 이제 너희가 그 일을 부끄러워하나니 이는 그 마지막이 사망임이니라. 죄의 값은 사망, 의인은 영생복락. 열매를 보고 하는, 열매를, 결과를 보고 안다는 거예요. 죄의 결과가 뭐냐?
이십이 절. 그러나 이제는 너희가 죄로부터 해방이 되어 하나님께 종이 되어. 누구의 종이 되느냐? 요즘 우리나라 정치가 보면 진영 논리에 빠진 진영 논리. 진영이 아니라 진리를 따라가라 뭐 이러더라고요. 내가 무슨 어디에 내가 소속이 되냐에 따라서 막 목숨 걸고 그쪽으로 가는 거예요. 우리 편은 무조건 옳고 저쪽 편은 무조건 나쁘다는 진영 논리예요. 누구의 종이 되냐? 하나님께 종이 되어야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는데 그 마지막은 영생이라. 야, 하나님의 종이 되고 하나님의 자식이 되고, 전에 우리 강단에 온 그 미국에서 가장 큰 프라미스 처치의 김남수 목사님, 팔십이 넘은 목사님이 복음은 뭐라고요? 하나님의 딸내미가 되고 아들내미가 되는 거라는, 그 어마무시한 하나님의 상속자가 되는 거다. 지난번 장향희 목사님은 하나님 아버지를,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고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고 세상을 죄에서 건져주신 분, 세상에서 구해준 성령님을 보혜사로 믿는 게 이게 복음이다 이러잖아요. 우리는 하나님의 종이 되면 거룩함에 이른다. 열매가 맺는다. 열매가 결실치한다. 그 마지막에 열매는 영생복락이라. 영생. 요한복음에서 가장 중요한 단어가 영생이란 단어예요. 오래 사는 걸 말하는 게 아니에요. 오래 사는 게, 영원히 사는 게 영생이 아니에요. 지옥에도 영벌에 떨어져, 영영한 형벌에 떨어지는 거거든요. 그저 오래 사는 걸 말하는 게 아니라 행복이다, 거룩이다, 의다, 공이다, 이게 다 포함된 단어가 영생이란 단어. 이십삼 절. 죄의 값은 사망이다. 죄를 짓고 나면 그 대가는 반드시 죄의 삯은 사망이다. 하나님의 은사, 은사의 카리스마, 하나님의 은사, 하나님의 은사, 이건 선물이란, 공짜란. 죄를 지으면 그 열매가 사망에 이르고 말지만은 하나님의 종이 되어서 믿음으로 나아가면 하나님이 주신 선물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구원으로 말미암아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영생복락이라. 계속해서 이 사도 바울이 아주 이렇게 변증적으로 굉장히 논리정연하게 죄를 지으면 어떻게 되고 하나님을 믿으면 어떻게 되느냐.
누구의 종이 되느냐, 어느 줄에 서느냐, 진영 논리에 빠지지 말라는 거예요. 진리 편에 서라는 거예요. 진리 편에, 하나님 편에 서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종이 되면 종의 특징 열세 가지. 종은 주인 시킨 대로 한다. 하나님이 가르치면 간다. 종은 농사만큼은 빠꼼하다. 성경은 박사다. 종은 항상 기쁘게 살아, 즐겁게 살아간다. 뭐 종 주제에 뭐 너무 걱정 안 하는 거예요. 주인 시키면 시킨 대로 하는 거예요. 종은 단순하다. 종은 뭐 즐겁다. 종의 특징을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있어요. 머슴의 특징 열세 가지. 종은 주인한테도 잘하지만은 주인 아한테도 잘한다. 대감마님한테 충성하는 머슴은 대감마님 아들 도련님한테도 잘한다. 그 말은 성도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성도들도 존중해야 돼요. 성도들을 리스펙해야 돼요. 성도들끼리 미워하고 성도들을 아주 우습게 생각하고, 그거는 하나님의 종이 아니에요. 마귀의 종이 되는 거예요. 마귀의 종이 되면 시기, 미움, 질투 이렇게 하면 가는 거예요. 죄의 종이 되면 자유와 감사와 평안 대신 생색과 원망과 불안에 시달린다. 매사에 피해의식에 빠져가지고 그렇게 되기 쉬운 거예요. 선택은 자유지만은 결과는 자유롭지 못하다. 누구에게 순종하는, 누구의 종이 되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신분과 소속이 완전히 달라지는. 우리는 세상의 정치나 세상에서도 누구의 종이 되느냐에 따라서 너무나 달라지는데, 우리는 하나님 편에 서야 돼요. 진리 편에서 죄의 종이 되지 말고 하나님의 종이 되고 자녀가 되고 하나님 편에 서서 진리 편에 서서 거룩함에 이르는, 죄의 값 사망에 떨어지는 자가 아니라 의의 종으로 거룩함에 나아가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쌀쌀해지는 날씨 가운데도 경건미인이 되게 해주시고 기도의 자리, 은혜의 자리 찾아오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육신은 날로 후패하나 영이 날마다 새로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의 얼굴을 구하고 주의 성호를 부르고 아버지 하나님 앞에 엎드려 부르짖어 기도할 때 하나님의 사랑받는 아들, 딸이요 하나님의 자녀요 의의 종이 되어서 주를 기쁘시게 하는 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육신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과 더러운 세상의 욕망을 따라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주를 기쁘시게 하며 진리편에 굳게 서는 의의 반열에 서는 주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나라 대한민국이 갈등과 분노와 미움의 전쟁의 위협이 있는 나라가 아니라 경천애인하게 해 주시옵소서. 지도자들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셔서 이 땅의 지도자들이 악법을 멀리하고 주의 기쁨이 되기를 원합니다. 패역한 말세의 종말의 때에 성도들에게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굳센 믿음을 주시옵소서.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이 땅에 고통당하는 자들, 세계 선교지에서 추방을 당하고 복음 전하다가 고통당하는 선교사님들 주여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복음을 전하다가 어려움을 당할 때 주께서 역사하여 주셔서 이 땅을 고쳐 주시옵소서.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성도님들, 각양 처지와 형편을 굽어보시옵고 항암 중에 여러 가지 일들 중에 어려움을 당할 때 주를 구합니다. 성령이여 우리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사탄 마귀의 궤계를 물리쳐 주시옵소서. 아침에 주전에 나와서 부르짖는 주의 백성들, 또 영상으로 주님께 나아갑니다. 주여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말세에 성령을 물쏟듯이 부어주신다고 하셨사오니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 종일토록 붙들어 주옵소서. 올려드린 정성을 기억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